안녕하십니까. 세금판다 시즌2 특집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집편은 기초반과 심화반에서 다루지 못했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다뤄볼 예정인데요. 이번 특집편에서는 F1, 포뮬라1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레이싱 경주, 레이싱 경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방영되었던 이 영광의 레이서라고 하는 만화에서 자동차 경주하는 걸 처음 봤었는데요. 선생님 혹시 영광의 레이서란 만화 아시나요?
전 잘 모르죠.
<laughs> 1995년도에 방영된 만화입니다. 선생님, 이 대회가 한국에서 열리게 된 배경이 어떤 건가요?
예, 이게 원래는 경남에서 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김혁규 씨가 도지사로 있을 때 이걸 검토하다가 엎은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엎었다라고 하는 건 검토하다가 취소하고 끝냈던 사업이죠.
검토를 해봤더니 야, 이거 좀 될 게 아니다.
예, 그랬을 겁니다.
네네.
근데 이제 이것을 전라남도가 지켜들어서 문제를 일으켰던 건데, 당시에 박준영 씨가 청와대 근무하다 나와서 전남도지사에 당선됐을 상황인데, 예, 상관없습니다.
아, 지금 실명들이 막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DJ 때 경호원 출신이었던 정홍조랄지 이런 사람들이 청와대 같이 근무했다는 걸 빌미로 삼아서 같이 논의를 시작을 했고, 이 사업이 실질적으로 엄청난 많은 돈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1조 1,000억 정도로 적자를 놓고 끝나게 된 사업이었죠.
네. 네. 네.
이 숫자는 감사원에서 밝혀낸 숫자입니다. 저희도 사전에 1조 6천억 정도라고 적자를 폭을 봤는데, 실제로는 저희가 항의도 하고 문제가 되니까 포뮬라1 본 매니지먼트 회사에서 개최권료를 깎아준 겁니다.
네.
개최를 하려면 일정 정도 돈을 내야 되는데 그 비용을 깎아줘서 이렇게 적자폭이 줄어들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전라남도에서 이 대회를 유치하려고 했고, 지금 실명들이 막 거론된 분들이 유치를 하려고 했고, 적자폭이 1조 1,000억이요.
예.
엄청난 돈이 손해를 본 거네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전라남도는 행정적 지원만 하는 걸로 돼 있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렸던 DJ 때 경호원했던 세 분들이 회사를 만들어서 포뮬라1 매니지먼트 한국 대행사를 만들어서 유치를 하겠다라고 하니까 전라남도는 행정적 지원을 해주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아. 오.
근데 몇 개월 사이에 이게 뒤집혀버리죠.
예산까지 느는 걸로.
그래서 전라남도가 깊숙이 발을 딛게 되는 상황이 생겨버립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건 그 과정 중에 정부에서는 이게 타당성 조사를 다시 해보라라고 하는 과정에 전라남도가 협약을 맺고 일을 진행시켜버린 거죠.
네. 네. 그러니까 타당성 조사를 하려고 하는 찰나에,
예, KDI가 여기에 사전 예비 타당성 조사부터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협약을 맺고 사업을 진행시켜버린 겁니다.
과정에서 그러면 실제로는 조사를 안 한 상태에서 진행한 거네요.
예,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당시에는 타당성 용역이라고 하는 건 발주기관 마음대로 기관을 선정해서 타당성 조사를 하게 돼 있었죠. 근데 이게 너무 이상하니까 정부에서 다시 국책연구기관인 KDI로 하여금 타당성 조사를 시킨 겁니다.
네.
그 과정에 밀고 나가버린 거죠, 전라남도가.
선생님, 실제로 타당성 조사를 하면 이건 택도 없는 사업이었겠네요.
말도 안 되죠. 왜냐하면 몇 가지 이유가 있죠.
몇 가지 이유가 있네요.
첫 번째는 이게 전체 100으로 치면 외국은 70%가 스폰서입니다. 그러니까 회사들이 돈을 대주는 거고 나머지 20, 30%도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나눠서 되기 때문에 실제 그 주최하는 쪽에서 부담이 훨씬 덜하죠.
같이. 실제로 다른 나라에서 이 F1 경기 하는 걸 보면은 70%가 기업에서 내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는 어땠나요?
외국에서는 거의 그렇습니다. 예. 100% 지방정부에서 부담을 한 거였죠.
여기서 말하는 지방정부는 어딘가요?
전라남도입니다.
그 전라남도 예산이 다 들어갔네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돈을 빌려서 갑니다. 지방채를 발행해서 전라남도가 지금도 그 빚과 원금을 갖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언제 있었던 사업인가요?
2007년도에 8년도, 9년도 이쯤에 있었던 사업들이.
그 10년도 지났는데 아직도 빚 갚고 있어요?
예.
엄청난 적자를 볼 수밖에 없었던 이 사업 왜 진행된 건가요?
저희도 이해가 안 되죠. 전라남도가 처음에는 행정적 지원만 하기로 돼 있다 이렇게 돌아가 버린 것은 검찰 수사에서도 밝혀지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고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안 했죠. 타당성 용역이라고 하는 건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DJ 경호원 출신들이 만든 협회에서 타당성 조사를 또 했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전남 영암에서 경기는 열리는데 광주 동구에 여론조사를 하는 경우도 있었죠.
네. 어?
이게 심지어 서울에서 열리는데 강원도 춘천에다 여론조사를 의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너희 서울에서 이거 열리는데 좋냐 나쁘냐를 물어보면 이게 될 소리나 이건 지나가던 소, 개가 다 웃어야 될 이야기입니다.
동물권, 예, 아무튼 예, 그래서 <laughs> 이 경기장도 아주 문제점이 많았다고 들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적자 요인 중에 몇 가지가 추가로 된 것들이, 첫 번째는 이 경기가 300km 이상의 시속을 내야 되기 때문에 특수 트랙으로 만들어집니다.
네. 네, 빨라야죠. 네.
근데 이 원래 인가를 받으려면 매니지먼트 본사의 회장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에서 설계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또.
네, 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실제 이 경기를 보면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냥 시속 300km로 자동차가 지나가 버리는데 눈이 못 따라갑니다.
선생님, 그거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요?
그래서 뭘 하냐면 중계방송을 보는 겁니다.
재밌는 사람.
일반적으로.
중계 방송.
예. 근데 지금 한국 프로야구 지금 하지 않습니까?
네.
이때는 야구위원회로부터 각 방송국이 중계권료를 받아줘서 가는 건데, 여기는 중계해달라고 그 회장이 만든 중개회사에다 돈을 주는 겁니다.
그쵸. 중계권료, 예, 그쵸.
또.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버젓이 일어난 겁니다. 거기다가 이걸 개최하려면 돈을 어마무시하게 투자를 해야 돼요.
네.
근데 전 세계적으로 흑자 나는 경우가 몇 군데 안 됩니다.
아, 원래 F1 경기가 흑자 나는 경우가 없어요?
거의 없죠. 왜냐하면 흑자 나는 경우는 모나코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흑자가 나죠. 왜냐? 모나코는 관광의 도시고 도심을 일정 정도 막아서 하기 때문에 트랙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데는 유치하는 걸로만 해도 그 관광객들이 지나가다가 그 경주를 보게 되니까 흑자가 나는 거죠.
트랙을 따로 짓지 않아도 도시를 막았기 때문에 그냥, 아,
예. 개조만 약간만 해서도 가능한 거죠. 그래서 심지어 웃지 못할 이야기, 당시에 가장 많은 관객이 왔던 시기가 그 유명한 싸이의 강남스타일 노래가 유행할 때 싸이가 영암에 뜨니까 그거 보려고 사람들이 많이 몰렸던 웃지 못한 일이 있는 거죠.
네. 아, 자동차 보러 간 게 아니라 우리 박재상 씨 보러 군대 2번 갔다 온 박재상 씨.
예, 자동차 보러 간 게 아니고. 예, 예, 그렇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방금 얘기하신 흑자 적자 얘기하셨잖아요.
예,
F1 경기 자체가 흑자 나기가 어렵다. 근데 제가 이 F1 경기장 관련해서 우리 민족 정론지라고 볼 수 있는 C1부에서 이게 요즘엔 흑자다.
예, 예, 예.
이 F1 영암 서킷이 흑자가 나고 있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거든요.
예, 그 민족지는 이제 일본 시대 때는 일본이 또 민족지였죠. 조선일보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평창 동계올림픽도 흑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 평창 동계올림픽은 적자인가요, 선생님?
14조 정도 들어갔는데 흑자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지금 F1도 흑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순천 정원박람회도 흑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무원들이 말하는 흑자와 적자의 차이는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흑자 적자는 공무원들은 SOC 사업에 투자하는 등 비용은 전부 뺍니다.
네. 예를 들어서 경기장을 짓거나 그것 때문에 도로를 깔거나 이런 걸
예. 예, 가리왕산을 예를 들어서 파헤쳐가지고 활강장을 만드는 돈은 다 빼지요.
빼고,
대회를 운영하는데 사람들 투입하고 물건 투입하는 돈과 그날 관광객과 중계권료를 합치면 이게 흑자 적자가 정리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SOC를 들어가는 돈은 다 빼는 거죠.
선생님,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걸 위해서 엄청난 대공사를 한 게 문제인데 그걸 빼고 흑자 적자를 논하는 거는 눈 가리고 아웅식이 아니라 약간 이건 대놓고 야바위꾼 아닙니까?
예. 그래서 나쁜 놈들이죠, 조선일보가.
아, 조선일보요?
실제로 또 하나 빠뜨린 게 뭐냐면 평창 동계올림픽도 그렇고 F1도 그렇고 중앙정부와 도에서 전부 공무원들이 고위직들이 파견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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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사람들 인건비는 또 다 빼는 거거든요. 왜냐? 이 사람들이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로 들어오려면 퇴사를 하고 들어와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월급은 누가 줍니까? 자기가 속해 있는 본청에서 다 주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적자 흑자는 걔네들이 말하는 적자 흑자는 웃기는 거죠.
사실 파견된 사람들의 인건비도 안 들어가 있고 SOC 예산도 안 들어가 놓고서는
거기다 유지보수 비용까지 다 안 들어가 있죠.
아, 끝나고 나는 유지보수 비용도 사실 지금 경기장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 건가요, 선생님?
예. 이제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나락이라도 널어야 된다. 전라남도가 농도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물이 잘 빠져요.
특수 트랙이기 때문에 자동차가 그 고속으로 달리기 때문에 타이어에는 일종의 마찰력을 줄이기 위해서 민자입니다. 아무 무늬가 없거든요.
민무늬 타이어.
예. 근데 여기 물이 비가 오면 조금이라도 오면 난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사고 나죠.
그래서 물이 빠짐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나락에다 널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가끔씩 국내 경기만 조금씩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을 다른 형태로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중이죠.
선생님, 그 F1 경기장을 두고도 이렇게 열심히 싸우셨는데 2014년 광주광역시의 유니버시아드 대회 유치와 관련해서도 정보공개 소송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예.
요건 또 무슨 이야기인가요?
예, 당시에 광주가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2013년도 유치하면서 시비가 30억이 들어갔고 국비가 30억, 후원금이 70억이 들어갔어요.
네.
유치 비용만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아, 130억이네요, 벌써.
예, 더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 후원금이 얼마가 들어왔고 어떻게 남았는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오, 네.
심지어는 시비를 어떻게 썼는지도 안 밝혀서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를 했더니 못 밝히겠다 그래서 소송 가서 4년 소송 끝에 저희가 이겨서 제가 받아봤습니다.
아니, 30억을 썼으면서 공개를 안 했다고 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오, 완전 이건 진짜 날강, 뭐 아무튼 나쁜 사람들이네요. 그 선생님께서 소송을 통해서 얻어내신 그 30억의 행방 어떻게 쓰였나요?
그러니까 이제 심지어 저희가 웃지 못할 게 30억 중에서 저희가 소송을 들어가니까 남은 돈이라고 3억을 반납했더라고요.
소송 안 했으면 반납 안 하려고 그랬는데.
모르죠, 그건.
이야, 그랬을지도 모르고.
그랬을지도 모르죠. 근데 설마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랬을지도 모르고요. <laughs>
근데 그 돈이 27억이 그럼 잘 써야 되는데 영수증 한 장도 없는 돈이 너무 많습니다.
네.
예. 지금 심지어는 전직 국회의장 되신 분들도 500만 원씩 갖고 가는데 영수증 한 장도 없고, 또 전직 IOC 위원이라고 하는 돌아가신 분인데 뭐 고인을 욕되게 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김모 씨 같은 경우도 돈을 가져갔는데 영수증 한 장이 없어요. 그래놓고 우리가 돈 10만 원만 갖다가 써도 보조금 갖다 쓰면 정산서에 서류가 맞니 안 되는 것들은 하나도 안 맞춰놓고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 돈은 바꿔갔는데 달러나 유로화로 바꿔갔는데 이거 쓴 흔적이 없어요. 또 하나, 이걸 유치하기 위해서 하계 유니버시아드의 조직의 유치위원회 집행위원회가 있습니다.
아, 집행위원회, 네.
이건 대학생 스포츠 연맹이거든요. 대학 스포츠 연맹.
네.
이 사람들 집행위원들에게 그 당시에 그 유명한 에르메스 가방부터 시작해서 컬러 TV 52인치 몽블랑 만년필 뭐 이런 건 아주 막 개퍼주대게 퍼져버렸어요.
개포.
그래서 이게 정말 뇌물로 만들어진 겁니다. 88 올림픽 때도 그랬겠습니다만 하계 유대회는 더군다나 이해 못하는 건 당시 박모 시장님께서 유치를 할 때 공약을 두 개를 내걸어서 됐습니다. 첫 번째 공약은 경기장하고 선수촌 관계를 10분 안에 다 만들겠다고 그랬어요.
네.
누구하고 합의도 안 된 상황에서. 또 하나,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서울에서부터 광주까지 오고 체재 비용을 다 대겠다라고 특별 프레젠테이션에 공약을 내걸어서 당선돼.
네. 그 다 예산이 들어갔겠네요.
그렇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저희가 소송을 했더니 개인 기업이 낸 후원금은 공개 안 해도 되고 시비 30억에 대해서만 공개를 한 겁니다.
아.
이 30억도 사실은 증빙서류가 없는 게 대부분이었죠.
이렇게 문제도 많고 탈도 많은 메가스포츠, 올림픽이니 하계올림픽이니 평창올림픽이니 F1 이런 것들을 왜 자꾸 여는 이유가 뭘까요?
지난번 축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걸 큰 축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아, 없죠.
본인의 치적이죠. 내 돈이 아니거든요.
아,
내 돈이 아니니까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상도의 모 도시에서는 하계 올림픽을 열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끊임없이 이런 것들을 열어야 자기의 치적이 올라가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사실 그렇죠.
네.
이런 것 좀 열어줘야 우리가 참 잘 살고 있는갑다라고 하는 그 사대주의 근성들이 좀 있죠.
아, 아. 여러분, 메가스포츠와 여러분들의 일상과는 큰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짚어드리고요. 여러분들, 선생님, 이런 메가스포츠 유치를 막으려면 뭘 해야 될까요, 저희가?
사실은 이제 이게 메가스포츠는 중앙정부의 큰 잘못이 있습니다.
아, 네.
국내 스포츠 경기는 다르겠습니다만 외국 사람들이 참여하는 모든 행사와 대회는 총리가 위원장으로 돼 있는 위원회 심의를 통과해야 됩니다.
네. 네.
심지어는 거기는 국정원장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동의를 해줬으니까 지방정부가 이런 행사를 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강력하게 못하게 막았어야 됩니다. 그래놓고 지금 와서는 지방정부 잘 하도 원하니까 해줬다. 그러니까 지역 주민을 볼모로 잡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서명하는 것도 좀 잘 살펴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가 지방자치 파산법이 없어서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 동네 뭐 잔치만 열면 다 좋아진 걸로 알지만 실제는 그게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이런 메가스포츠 같은 경우는 지방정부만 원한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 중앙정부에서 철저히 감시하고 못할 수 있게 막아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 시민분들께서 우리 동네에서 큰 잔치 열린다고 내 생활이 윤택해지는 게 아니니 관심을 가지고 서명도 잘 하시면, 보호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국제 스포츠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